쌍떡잎 식물 낙엽 활엽 관목인 장구밤나무는 바닷가 산기슭이나 산과 들에서 주로 자라는 작은 키 나무입니다. 장구밤나무는 열매 모양이 장구를 닮았다 하여 장구밤나무라 하며 그 밖에 편단무, 황마, 잘먹이나무, 장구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장구밤나무 열매는 10월에 익는데 장구통 모양의 둥근 열매가 하나 또는 두 개씩 모여 달리며 열매는 여름에는 녹색이지만 가을이 되면서 황색에서 주황색으로 다시 주홍색으로 점차 변합니다. 완전히 익으면 주홍색으로 광택이 나며 열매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장구밤나무는 관상나무로서 가치가 이 열매에 있습니다. 장구밤나무는 뿌리, 줄기, 잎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유난히도 반짝이는 장구밤나무의 열매는 달콤한 맛이 있어 사람도 먹고 새들도 좋아하는 열매입니다. 장구밤나무는 약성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쓴 편입니다. 민간에서는 예로부터 장구밤나무를 소화기능 장애로 음식을 적게 먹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헛배가 부를 때, 그리고 부인의 자궁출혈과 대하, 거풍제습, 유정, 자궁탈수, 장내 기생충 제거에 사용했습니다. 인체의 질병은 마음과 몸에서 시작됩니다. 삶이 힘들고 괴로울 때 마음에 영향을 주고 마음이 몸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러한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가슴이 답답한 증상인 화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슴이 답답한 마음의 병이 나타날 때 병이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몸에 이상이 나타날 때만 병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마음속 응어리를 다 풀지 못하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바로 화병입니다. 이런 화병은 예전에는 주로 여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났지만 지금은 남성분들에게 급격하게 나타나는 추세입니다.
장구밤나무는 화로 인해 울체가 된 기를 풀어주어 가슴 답답함, 불화증, 불안, 초조, 우울증, 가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을 치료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음속의 분노와 치미는 울화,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생기는 울분과 한스런 일 등이 생겼을 때 화가 치밀어 오는데 장구밤나무는 이런 마음속 화병을 삭혀주는데 도움을 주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게 도와줍니다. 헛배가 부르는 것은 뱃속에 가스 또는 공기가 많이 차서 배가 불안한 증상을 말합니다. 소화관 안에 있는 가스는 공기가 대부분인데 이 공기는 트림으로 거의 나가고 일부가 방귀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장 안에 가스 통과가 장애가 되거나 장운동이 약해지는 경우는 가스가 제때에 배출되지 못하면서 헛배가 부르게 됩니다. 헛배가 부르면 호흡곤란과 함께 기분이 흐리멍텅해지고 머리가 아픈 것 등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며 다른 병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헛배가 부를 때는 장구밤나무를 달여 마시면 헛배 부르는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장구밤나무는 소화를 잘 시켜주는 나무로 알려져 소화가 안 될 때 장구밤나무를 달여 마시면 증상을 개선시켜주어 잘 먹기 나무라 부르기도 합니다.
말 잘 들으면 대빵을
장구밤나무는 약성이 따뜻해서 몸이 따뜻한 분들보다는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장구밤나무는 뿌리, 줄기, 잎을 약재로 사용하는데 여름부터 가을 사이에 채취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장구밤나무 말린 약재 10g을 물 1리터에 달여 하루 2회 아침 저녁에 종이컵 한 잔씩 마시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헛배 부르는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가슴이 답답하고 헛배가 자주 부를 때 좋은 장구밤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